피닉스의 최고 기온이 한 달 만에 처음으로 화씨 110도를 밑돌았던 월요일, 미국 역사상 가장 이례적인 폭염 중 하나가 마침내 막을 내렸는데, 이는 이 도시를 기록적인 수치의 정상으로 끌어올린 누적 수치입니다. 그러나 피닉스와 미국 중부 전역의 수백만 명의 다른 도시들에게 더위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화요일 최고 기온은 피닉스의 108도, 즉 평균보다 2도 높았습니다. 110도 이상을 기록한 31일 연속은 이전 기록을 18일이나 경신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최고 기온 기록을 경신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도시는 또한 연속적인 기간 동안 97도의 새로운 따뜻한 최저 기온을 세웠습니다. 애리조나 주 기후학자 사무소에 따르면, 기온이 극도로 높은 온도로 따뜻해지고 밤사이 거의 식지 않는 가운데 7월은 한 달 동안 평균 102.7도를 기록했는데, 이는 피닉스는 말할 것도 없고 미국 도시 중 가장 더운 달이었습니다. "이상과 연속의 한 해였기 때문에, 그것은 올해가 얼마나 이상했는지에 대한 증거일 뿐입니다." 라고 피닉스에 있는 국립 기상국의 라이언 월리 기상학자가 말했습니다. 2023년 7월은 미국 남부 지방 전역의 많은 지역의 역사 책에 기록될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 플로리다까지 이르는 24개 이상의 도시들은 가장 따뜻한 7월의 기록을 세우게 될 것입니다. 배턴 루지, 루이지애나, 킹맨, 애리조나, 마이애미 및 라스베가스는 이미 기록상 가장 따뜻한 7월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단지 사람과 동물에게 매우 실제적인 위험으로 나타난 숫자일 뿐입니다. CNN 기상학자들의 주간 예보와 기상 뉴스에 등록하세요. 마리코파 카운티 공중보건부에 따르면, 피닉스의 본거지인 마리코파 카운티에서는 2023년 지금까지 적어도 25명이 더위로 인해 사망했으며, 249명의 다른 사망자가 여전히 열 관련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7월은 전형적으로 1년 중 열 관련 사망자가 가장 위험한 시기이지만, 올해는 예년보다 더 나빴습니다." 라고 마리코파 카운티의 대변인 제이슨 베리는 이전에 CNN 계열사인 KTV KKPHO에 말했습니다. 더위와 관련된 사망자의 급증에 대한 두려움으로 마리코파 카운티의 검시관은 가능성이 있는 시신을 처리하기 위해 지난주 10개의 맹장 컨테이너를 들여왔습니다. 25세의 농장 노동자 다리오 멘도사는 7월에 더위와 관련된 것으로 의심되어 사망한 애리조나 주의 한 사람입니다. 그는 기온이 116도까지 올랐던 7월 20일 애리조나 주 유마의 한들판에서 쓰러졌다고 유마 카운티 보안관 사무소 대변인 타니아 파블라기 CNN에 말했습니다. 멘도사는 더위와 인간의 건강에 대한 극도의 위험을 무릅쓰는 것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거의 없는 실내 노동자 군단 중 한 명입니다. 당국은 올해 국립공원에서 많은 사람들이 더위로 인해 사망했고 경찰견들을 심지어 인디애나 주에서 에어컨 고장으로 인해 더위와 관련된 질병으로 사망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선인장들도 애리조나의 더위에 굴복하고 있습니다. 7월 말은 끊임없는 더위에 종지부를 찍지 못했습니다. 7월이 미국 중부 대부분 지역에서 압사로 끝나면서 8월이 시작될 것입니다. 남부 평원에서 미시시피 강 하류에 이르기까지 5천만 명 이상에게 폭염 경보가 발효 중이며, 기분 좋은 기온은 110도 이상이 될 것입니다. 기분 좋은 기온이나 열지수는 얼마입니까? 댈러스 메트로플렉스를 포함한 북부 텍사스는 화요일과 수요일에 최고 111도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뉴올리언스와 루이지애나 주 배턴 루지의 경우 열 지수가 115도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피닉스조차도 수요일까지 다시 극심한 더위에 시달릴 것인데, 이는 거대한 폭염을 만드는 원인이 된 고기압의 돔이 다시 한번 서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수요일까지 110도를 웃도는 기온이 피닉스에 다시 도착할 것입니다. 일요일 최고 기온이 116도에 이를 수 있으므로 이 도시는 금요일부터 주말까지 다시 한번 폭염 경보가 지속될 것입니다.